나랑 동행하자. 나랑 친밀한 관계 누리고 아빠 사랑 듬뿍 받고 그러면 자연히 변한다. 자연히. 자연히. 내가 시킨 것만 해라. 주님이 인도를 다 해주거든요. 내 안에 있어가지고요. 의식적으로 주님이 막 사인을 줘. 항상 기뻐하라. 온유하게 되어라. 참으라. 그대로 실천하면 마음의 천국이 임하면서 지혜가 임하면서. 자, 나는 전했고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자, 기도합니다. 자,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집중 몰입 훈련 작은 것 때문에 치명적인 결격 사유, 사소한 것을 우습게 하는 우리 마음 주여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 작은 불이 떨어졌습니다. 우리 작은 불이 떨어졌고요. 그 불로 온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하나님 마음에 쏙 들은 한 사람을 통하여 세상을 이끌어갑니다. 주여 우리가 그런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감사하죠. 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의 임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항상 우리 기도 들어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 자, 감사하죠. 쉬워되는 건 너무 쉬워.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면 됩니다. 그죠? 예수님처럼 섬기면 돼요. 내 마음에 기쁨이 없고 마음의 천국이 사라지고 지옥인 이유는요, 내가 교만하기 때문이야. 내가 교만하고요, 초점을 잘못 맞춘 거야. 내가 목이 뻣뻣하니까 괴로운 거야. 낮아져라, 내 사랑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주님은 낮은 곳에 계십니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삽니다. 우리 아버지께 죽기까지 복종하는 거예요. 작은 거 하나라도. 우리 아버지는요, 아버지 명령에 작은 거 하나라도 그냥 목숨을 걸고 지켰어요. 성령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생명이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지극히 작다고 우습게 여기는 그것이 교만이다. 그랬어요. 우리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할렐루야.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작은 자라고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요. 그 사람이 작은 자예요. 제 말씀도 중요하지만요, 그 말씀을 전달하는 도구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온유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고 부드럽고 오래 참고 내용이 진리만큼 중요합니다. 그게 주님 보실 때, 보지 않을 때, 여러 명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나 혼자 있을 때, 함께 있을 때, 교회에 있을 때, 세상에 있을 때, 가족과 있을 때, 친구와 있을 때, 목사님과 있을 때, 남편과 있을 때 항상 똑같아야 돼요.
아멘.
한결같아야 돼요.
아멘.
그리고 왜 기쁨이 없는가? 교만하기 때문이다. 교만하기. 자기가 교만한 줄 몰라. 눈에 들보가 있는 줄 몰라요. 그러니까 고독한 거야. 교만한 자는 고독합니다. 친구가 없어. 그런데도 지가 잘난 줄 알아요. 제일 똑똑한 줄 알아, 지가. 헛똑똑이야, 그게. 지는 것이 이기는 거예요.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초심을 잃지 마라. 초심을 잃지 마라.
아멘.
남을 낮게 여겨라.
아멘.
남을 높여라. 겸손은 나를 낮추는과 동시에 남을 높이는 거예요. 남을 높이는 것이 그것이 참된 겸손이에요. 둘 다 해야 됩니다. 남을 존중히 여기고 낮게 여기고 그를 소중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모세바데에 드가나 마타카. 모든 사람 앞에 겸손함으로. 나이가 어리다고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격체고요. 하늘에 계신 그 천사가, 옆에 있는 수호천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뵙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솔로몬같이 제 왕도요, 가랑비에 옷 젖습니다. 가랑비에. 계속 자기를 노출시키니까, 환경에 노출시키니까 마음이 변질됩니다. 교만의 싹은 뿌리부터 뽑아야 돼요. 교만한 자는요, 항상 외롭습니다. 솔로몬 같은 사람도요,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솔로몬도 넘어졌어요. 교만함은 제일 큰 문제가요, 하나님을 우습게 알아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 말씀 우습게 알아. 시큰둥하고요, 혼과 육으로 받습니다. 그대로 받아야 돼요. 아빠 사랑하는 자는요, 그대로 받아야 돼요. 아빠 사랑해요. 고린도전서 16장 14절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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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랑으로 해야 돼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으로. 항상 기본 마인드가 사랑이요, 섬김이요, 낮아짐이요. 우리 섬기러 왔어요. 나를 낮추고 남을 높입니다. 대접 받으려고 온 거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이요, 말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보상을 주셔요. 마음의 기쁨과 지혜와 평안과 안식과 하늘의 놀라운 축복을 부어줍니다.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은 하나님과 교통이 있어요. 마음의 정복이 임합니다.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은 자 외에는 알 자가 없다. 그 사람에게 계시 주어요. 은혜 주고요. 지혜 주고요. 기쁨 주고요. 평안을 주고 감사를 주고. 아, 내가 교만했구나. 그래서 허무하구나. 그래서 의문이 있구나. 아빠 사랑 받으면 다 문제 해결돼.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듣는 것 같고 나를 버린 것 같고 나를 포기한 것 같고. 정신 차려. 정신. 귀신한테 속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식 버리는 부모 없습니다. 끝까지 매달려. 아빠한테 매달리고 죄에서 돌아서고 죄를 끊어. 죄를 끊고 아빠 사랑해요. 아빠한테 사랑하는 만큼 사랑 고백하고 아빠한테 잘못했어요. 그럼 끝나. 더 길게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우리 아빠는요, 아빠 잘못했어요. 내 안에 뜨거운 사랑불 주세요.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그 자에게 믿음도 주고요. 지혜도 주고 사랑도 주고 세상을 이길 힘도 주고요. 그 사람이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 때문에요, 그 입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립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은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지 않고요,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 정의를 행하고 진리 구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네가 그 사람이 되어라. 가장 큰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다. 정직하게 진실하게 사는 것이다. 맞습니다, 주님. 진리는 가까이 있어요. 행복은 내 마음 안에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고 네 마음에 있다. 네 마음에 천국이 있느냐. 너는 평안하뇨. 너는 평안하뇨. 사람이 외롭고 힘들고 그런 건요, 아빠 품을 떠나서 그런 거예요. 교만해서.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자기를 점검을 잘 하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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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초점을 코람데오 엔 크리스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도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아요. 많은 사람을 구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을 찾아 전심으로 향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네가 되어라. 주님 말씀은요, 내 입맛대로 받는 게 아니에요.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그대로 받고 율법의 한 획이, 율법의 한 획이 지워지는 게요, 훨씬 더 어려워요. 천지가 없어지는 것보다. 율법의 한 획이라도 소중히 여기라. 영이요 생명이다. 소중히 여길지어다. 소중히. 하나님은 과거의 두 랩턴을 귀히 여기고 공의로 행하고 진리를 사랑하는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회개하여 돌아오는 그 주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그런 자가 되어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겨라. 내 가족 먼저 챙겨야 돼요. 내 남편, 내 아내 예수님처럼 섬겨라. 자식도 예수님처럼 섬겨라. 자식을 양육하는 게 아니라 섬겨야 돼요. 그렇게 할 때 주님이 약속합니다. 얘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장대하리라. 심히 장대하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게 전부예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와 함께합니다. 포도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아니 감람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고 식물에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하다. 초점을, 이 사람은요, 초점을 환경에 맞추지 않고요, 주님께 맞췄습니다. 주님께. 주님 한 분에 맞춘 거야. 그래서 이 환경을 초월하여 기쁨을 누립니다. 하박국 선지자 깨달은 것이, 하박국 선지자 깨달은 것이 바로 이거예요. 주님께 초점을 맞추면 흔들림이 없구나. 모든 것을 잃더라도 오직 주님께 초점 맞추는 자는요, 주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줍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온 천하보다 귀한 것이 자기 영혼이에요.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예수님을 잃으면 모든 걸 잃은 거예요. 내 목숨 잃으면 얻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어렵지 않단다. 작은 것에 충성하라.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겨라. 말씀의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겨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그 죄로 인하여 지옥 간단다. 철저히 끊어라. 죄인 하나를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긴다. 기뻐한다. 나는 과부의 두 렙돈을 기뻐하는 자요. 그렇게 사는 자가 정신 차린 자다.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지극히 작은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경건에 이르는 연습 중에 기본값이에요. 기본값. 기본값이에요. 우리 열심히 해야 됩니다. 경건에 이르는 연습. 작은 것부터 철저히 지키고, 작은 작은 말씀 하나라도 잘 지키고요. 작은 죄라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철저히 끊고, 죄를 끊고, 주님이 주시는 작은 사인, 손바닥만한 구름, 그 작은 사인을 주목하고, 그죠? 그렇구나. 그리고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받으면 감사하고, 감사를 표하고, 작은 것 하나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 기뻐하는 자, 즐거워하는 자, 춤추는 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 하나님은 큰 거 주는 것보다 작은 거 줄 때 감사할 때 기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지켜봅니다. 제가 감사하는지요. 감사하는지. 작은 은총의 사인에 주목하고 감사하라. 집중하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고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킨다. 퇴보라는 것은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사소한 하루에 에이 오늘 기도 한번 안 했다고 뭐, 그게 교만이야. 그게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교만이야. 그게 퇴보입니다. 아니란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아니란 거는 교만이다. 소홀히 여기고 미루고 내일 하지 뭐 내일. 주님이 얘기합니다. 오늘 밤 네 영혼을 요구하시면 너의 가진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오늘 밤에 네 영혼 부르면은 네 것이 네 것이 되겠냐? 얘야. 초점 잘 맞춰요.
지금 현재 내가 주님 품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현재 섬김의 삶을 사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현재 작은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만족하고 작은 자로 섬기고 기뻐하는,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지키고 지극히 작은 죄라도 끌어내고 작은 친절, 작은 미소, 작은 선행. 사랑은 힘들지 않아요. 사랑은 힘들지 않아요. 너무 쉬워요. 큰 것을 생각하지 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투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어렵지 않아요. 그죠? 교만하지 않으면 되는 것이다. 자랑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온유한 게 사랑이야. 아, 온유한 거, 친절한 거, 집안의 작은 미소, 이게 사랑이에요. 남편에게 뭐 특별히 하려고 그러지 말고 온유하고 친절하고요, 겸손하게 예의 바르게 해라 이거야. 그렇구나. 그래 쉽구나. 형제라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집안 사람들에게는 모진 사람이 있어요. 어리석은 자야. 바깥 사람들한테는 잘하고 아내한테는 못되게 하고 왜 그러냐. 가장 소중한 것은 내 가족입니다. 행복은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있어요. 작은 것에 충성할 때 거기 행복이 있다. 그것이 지혜다. 기쁘구나, 즐겁구나, 평안하구나, 감사하구나, 살맛 나는구나. 나는 멀리 있는 줄 알았어요. 뭐 엄청난 심오한 진리를 깨달아야 되는 줄 알았어요. 내 몸을 쳐서 금식하고 굶고 고행하고 금욕해서 행복이 오는 줄 알았어요. 지극히 작은 거 하나에 충성하라. 거기 행복이 있단다. 거기 천국이 있단다. 거기 내 사랑이 있단다. 아멘. 저 감사합니다. 지혜는 명철한 자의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거기 없어요. 네 가정이 있다. 행복이 네 안에 있다. 성경을 100번 읽어야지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나와 친밀한 관계를 누리자. 이거저거 하려고 그러지 말고 내 품 안에 있어라. 나를 기뻐하라.
아멘. 아멘.
나와 사랑의 관계를 누리자.
아멘.
그렇구나. 내가 가르쳐 주리라. 내 옆에 있으면 네가 나를 배워요.
아멘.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우리 성령님, 비둘기 같은 성령님, 그 마음이 온유합니다. 살겠어요. 성령님하고 함께 있으니까 그대로 성격을 그대로 배워요. 그대로, 그대로 배워요. 아, 너무 좋네요. 엉뚱한 얘기하면요, 엉뚱한 얘기하면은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주님이 얘기합니다. 스스로 의심하고 불평 불만하고 자책하고 그러면요, 내 혼과 육이요 영한테요, 야 같이 지옥 가자 그런 얘기야. 거부해야 돼. 혼과 육이요 영한테 영을 끌고 지옥 가자는 거야. 절대 속으면 안 돼. 혼과 육은 마귀가 조종합니다. 또 그 얘기를 남한테 바라면요, 옆 사람하고 같이 지옥 가자는 거야. 그게 혼자 가, 너 혼자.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부정적인 말, 더러운 말, 낙심시키는 말, 교만한 말, 비판의 말, 마음에 상처 주는 말 하면 안 돼요.
아멘.
자기를 해야 하는 거야. 그게. 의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는요, 스스로 자기를 해야 하는 거야. 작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집니다. 마귀는 혼과 육을 꼬십니다. 혼과 육이 부정적 생각합니다. 부정적인 말합니다. 혼과 육은요, 환경을 봅니다. 거부하라. 주님이 다시 얘기합니다. 부정적인 말, 비관적인 말, 더러운 말 하지 마라. 그러면 너만 지옥 가면 되는데 그 사람도 끌고 가는 거야. 자식들한테 무례하게 말하지 마라. 자식들에게 함부로 상처 주지 마라. 얼마나 큰 죄인데. 부모를 우습게 여기는 자, 하나님이 아주 싫어합니다. 부모를 우습게 여기는 자가 있어. 성경에는 철저히 엄하게 금합니다. 멀리서 큰일 하려고 그러지 말고요, 자기 친족을 돌봐야 돼. 자기 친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그랬어요. 전화하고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한테 전화 드리고 안부 묻고 용돈 챙겨드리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비를 조롱하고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힐 것이다. 아주 싫어합니다. 하나님. 먼저 자기 부모님한테 잘해야 돼. 네가 그렇게 슬프고 어려운 거는요, 부모님 우습게 하기 때문이야. 아이 그러니까 뭐 부모님 말씀 들어야 되니까 교회 가지 마 그러면 안 가야 되겠네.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정신 차려. 아전인수격으로 받으면 안 됩니다. 아니, 부모님이 교회 가지 말라고 안 가는 거야? 그게 효도야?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 부모님께 효도하고 경외하고 본이 되고 근심시키지 말고. 그죠? 그럼 교회 갔다 올게요. 그러면 누가 막냐고. 교회 가서 인간 되는구나 그러지. 아전인수격으로 해서 가지 마라. 그럼 부모님 말 무조건 들어야 되는구나. 아니, 교회 안 가도 되네. 주여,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요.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너무나 쉬워요. 안 하면 돼. 그렇구나. 너무 재밌어요. 주님 살겠어요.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됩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내 마음에 천국이 있어야 돼. 내 마음에 천국이 없으면요 그 사람 천국 못 갑니다. 네 안에 천국이 있느냐? 없어요. 미치겠어요. 답답해요. 살기가 힘들어요. 네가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불순종해서요. 내가 자만했구나. 맨날 기도하는데요. 예배 참석하는데요. 헌금도 하는데요. 네 마음이 나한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책에요, 입으로 나를 경외하나 마음은 멀다 그랬어요. 11조도 하고 헌금도 하고요. 예배도 참석하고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하는데 바리새인들은요 친밀하지가 않아요. 하나님하고. 그 종교인이라 그래요. 하나님하고 친밀한 게 좋아요. 마리아처럼 몸은 피곤한데 실속이 없는 사람 되지 말고요. 마리아처럼 주님이 뭘 기뻐하는지를 아는 자가 되어라. 주님 옆에서 말씀 듣는 게 가성비 제일 높습니다. 주님은 우리 일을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마리아처럼 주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 듣는 거예요. 그렇구나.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부지런히 작은 거에 충성해야 됩니다. 작은 미소, 작은 친절, 작은 온유, 작은 자에게 하고 항상 섬기고 낮아지고 감사하고 초점을 주님께 맞추고 겸손하고.
아멘.
그게 휴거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사랑이야. 아빠 사랑, 그게 아빠 사랑이에요.
아멘.
그게 말씀 지키는 거예요.
아멘.
그렇구나. 어렵지 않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꿀잠 주무시고요. 신난다. 어렵지 않구나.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아빠 사랑 듬뿍 받고요. 자, 꿀잠 주무시고 꿈나라에서 또 주님 만나시고 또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 휴거되는 거 너무 쉬워요. 아멘. 주여 사랑합니다. 계속 고백하라.
천국 가는 거 쉽단다. 너무 쉽단다. 순종하면 너무 쉬워요. 나를 낮추고 남을 높여라. 평안이 오리라. 네 안에 내가 함께하리라. 머물리라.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지는 게. 이걸 이기려고 그러지 말고요. 그리고 네가 고독하고 슬픈 거는요, 부모님한테 똑바로 해야 돼. 그리고 이웃에게 잘하고. 그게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냐? 작은 거 행하라. 작은 거. 큰 거 하려고 그러지 말고 제발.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을 듬뿍 받아요.